안정적인 코너링, 껌 같은 그립감.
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자, 지금 제 앞에 이 엄청난 박스들이 쌓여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모두 타이어입니다. 자전거 타이어인데요. 지금 박스에 보시다시피 굿이어, 굿이어 자전거 타이어를 이렇게 많이 준비해 봤습니다. 굿이어 같은 경우는 피렐리와 함께 F1 타이어, 기술력 좋은 타이어로 굉장히 유명하죠. 굿이어, 피렐리 이런 타이어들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미쉐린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제 국내에서 예전에 이제 피렐리가 인지도 없을 때 저희가 피렐리를 많이 하면서 피렐리 자전거 타이어에 대한 우수성을 많이 홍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충분히 지금 피렐리 자전거 타이어가 좋다는 걸 많이 알고 계세요. 하지만 이제 굿이어도 피렐리 못지않게 좋은 자전거 타이어입니다. 굿이어 타이어도 피렐리 자전거 타이어만큼 상당히 훌륭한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에 저희도 이렇게 한번 행사를 했죠. 삼월에 했으니까 어, 삼월에 자전거 타이어를 사셨던 분들은 이미 한번 또 가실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수입사인 기흥 인터내셔널에 연락해서 아, 한 번 더 행사를 하고 싶다. 그래서 저희가 물건을 이렇게 왕창 다 준비해봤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튜블리스 자전거 라인업이 좀 부족했어요. 이번에는 어, clincher 타이어뿐만 아니라 튜블리스 타이어까지 빵빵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기본 올라운드 타이어부터 최상급 레이싱 타이어까지 이런 전 라인업을 준비했으니까 이번 기회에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굿이어 타이어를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한번 만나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몇 차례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저도 이제 굿이어 타이어를 써봤고 많은 분들께 추천을 드렸어요. 상당히 접지력도 좋고 타이어의 내구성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sidewall이 갈색인 탄올 제품들도 인기가 많아서 또 탄올 제품들도 충분히 준비해봤습니다. 기능적으로나 이제 드레스업 효과, 꾸미는 효과로 적은 돈을 들이면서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이 타이어입니다. 이게 오늘 들어왔어요. 그래서 뭐 저희가 재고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오늘 이렇게 입고가 됐기 때문에 따끈따끈하게 이렇게 입고된 제품들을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물품을 구매하셔서 한번 드레스업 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또 여러 개 구매하셔가지고 내년까지 한번 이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자, 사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자, 사부장님께서는 좋아하는 타이어 브랜드가 몇 개 있지 않습니까?
예예.
제가 알기로는 피렐리 좋아하고 굿이어 좋아하고 미쉐린도 좋아하고 약간 이게 기술력이 입증된 회사의 제품들을 상당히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 사부장님이 생각했을 때 이 굿이어 타이어 어떤 브랜드입니까?
미쉐린도 좋아합니다. 일단은 모든 기술이 다들 이제 상, 모든 뭐 자전거뿐만 아니라 뭐 카메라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다 시장성에 오는 것들은 다 상급 스포츠, 모터 스포츠, 어찌 보면 항공 그리고 비행기 뭐 큰데 큰 것들에서 엄청난 돈을 때려박아서 그래 산업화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자전거도 시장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제 뚜르드 프랑스에 후원하는 그 들어가는 모델들은 다 상급에 엄청난 기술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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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한 다음에 이제 보급도 떼고 막 그런 시스템으로 알고 있는데, 얘들은 굿이어는 저 멀리 달까지 가가지고 그 막 그 없는 그 우주의 항공 기술을 접목해서 달에 착륙해서 굴러간 타이어입니다. 작살나죠? 그거 하나면 이제 임팩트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미 미국 시장성에서는 거의 확 잡아 이미 에프시에서는 확고하게 에프원 타이어로 명성이 자자한 타이어고요. 그 컴파운드를 녹여 녹여 녹여내서 자전거로 탁 접목시킨 타이어 알겠습니까? 자전거 요즘 같은 시장을 보면 자전거도 타이어가 이, 이제 고성화, 고성능 타이어, 그리고 속도도 향상된 타이어들이 아 휠이 많이 나오는데 그 휠셋에 맞게끔 그 순간 접지력, 그립감, 그러면서도 그 오래 갈 수 있는 내구성 타이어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려고 여러 회사에서 기술력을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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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내고 있거든요. 이미 에프씨에서 검증된 타이어입니다. 컴파운드. 저는 브랜드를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사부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최고의 타이어라고 어, 저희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홍, 한 가지 아쉬웠던 게 홍보, 홍보 부족이죠. 한국 시장에서는 이제 홍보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한 번씩 할인 행사를 통해 브랜드를 알리고 인지, 인지도를 조금씩 높여가 보겠습니다. 이럴 때 홍보 부족으로 할인을 할 때 많이 챙겨두시면 오히려 득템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이렇게 수입사분들과 협의해서 좋은 제품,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게 또 기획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루이스 해밀턴!